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제 한 주가 시작되는 주일이 되겠습니다. 자, 저를 도와주는 일곱 천사가 있어요. 그래서 저랑 꼭 같이 하고 함께하고 사랑도 나누고 많이 주고받고 하는 일곱 천사가 있답니다. 사랑 천사가 있고요. 의료 천사가 있고 반찬 천사, 작곡 천사, 책 천사, 배려 천사, 하늘 천사 이렇게 해서 <laughs> 일곱 천사 이름을 붙여봤습니다. 그 천사들은 저와 늘 함께 하면서 같이 공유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강사를 하기 위해서 그 예정한 사람들을 한 15년 이상 만나서 제가 가르쳤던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그 사람들이 강사를 도전한다 그래서 너무 반갑고 기뻐요. 그래서 시간을 내서 별도로 강사 과정은 이렇다는 것을 이분들을 통해서 다시 한번 강의한 것을 이분들한테 공유하고자 합니다. 함께 해주시길 바랍니다. 그럼 이제 화면 공유를 통해서 여러분들 같이 할 거예요. 화면 공유를 통해서 여러분들 같이 나누고자 합니다. 제가 지금까지도 아주 서투네요. 일하는 것이. <laughs> 네, 그래서 여러분들 나를 음식으로 소통하라는 그런 주제로 미국 강사 예정자 미팅이 있었습니다. 참 소중한 사람들이에요. 제가 함께 15년, 20년가량을 같이 함께 했던 사람들이니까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특별한 거는 이정현 창시자한테 제가 이제 다문화 전문가로서 전문 과정을 밟았고요. 또 초대 한국 푸드 표현예술치료 창립 멤버로서 다문화 국가지원장을 지금 현재 받고 있고, 제가 이제 다문화 복지센터 주관에서 이제 하는 거기에 소속이 돼서 Food 커뮤니케이션이라는 주제로 제가 강사를 이번에 강의를 지난번에 이제 food therapy를 했는데 사람들이 잘 알아듣지 못해요. 그래서 소통으로 해서 이번에 강의를 잠깐 한 10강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번엔 두 번 할 거예요. 초급하고 강사 과정하고 두 번 할 거예요. 그래서 Food art therapy의 조상이 이분이에요. 이정현 교수라고 이분 책도 냈고 그랬죠. 그래서 제가 창립 멤버로서 제가 일을 했고요. 그때 2008년도죠. 2008년도 2급 자격을 따고 2009년도에는 전문가 자격을 땄어요. 그때 여기 축하해주러 온 분이 이분이에요. 같이 수업도 하고 이 주임 교사인데 이분하고 같이 이제 한 멤버가 돼서 각자 이제 자기 하는 일은 틀리지만 이렇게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이분들이 강사에 도전하는 이번에 기회가 됐어요. 너무나 기쁘고 반갑습니다. 그래서 2010년도에는 정기 워크숍을 했는데 그때 대전대학에서 했는데 그때는 뭐 생긴 지가 얼마 안 돼서 초창기 멤버니까 제가 얼마 안 돼서 이 작품이 전부 제가 <laughs> 애들한테 수업했던 모든 작품들이에요. 이게 전부 제 작품들이에요. 제 작품으로 여기서 도배를 했어요. 그래서 이제 다양한 현장에서의 PAD 사례 했는데 그때는 사례 발표를 할 정도로 사람들이 뭐 이게 오래되진 않았으니까 그때 제가 이제 발표를 해서 이렇게 이제 테라피로 많은 시간을 갖지 않았으니까 제가 수업을 그래도 많이 했으니까 제가 발표를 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한국표현예술치료협회에서도 제가 다문화 분과위원장을 맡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협회에서는 지금 아주 고차원적으로 수업을 좀 진행하고 지금 32만 원, 이거 뭐 1급 과정은 53만 원을 받고 지금 계속 진행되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는 상담 전문가들이 많이 와서 자격증을 따서 거기 자기 전공한 모든 내용들을 접붙여서 강의를 하니까 대학 강의도 나가고 뭐 여러 가지로 하고 있습니다. 이 사람들이 창립 멤버들인데 다 센터장들이 다 됐어요. 다 모두가 다. 이제 여기서 전문가들만 모여서 자존감 이런 건 뭐 우리가 전문가지만 자존감을 조금 높여야 되는 그런 마음 생각에서 이걸 한번 자기 글로 써서 이렇게 한번 해봤습니다. 이게 세 편을 냈는데 이거 보시면 아마 참고가 많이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 처음 접하신 분들이나 강사로 도전하는 사람들은 특히 이 책을 보면 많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일기에는 마음을 요리하는 푸드 테라피에서 마음을 요리한다고 하니까 좀 어려워하는 것 같아요. 뭐 푸드로 무슨 요리를 하느냐 뭐 이런 말도 많이 해서 상담을 전공한 사람들은 쉬운데 상담을 전공하지 않은 사람들은 뭐가 뭔지 뭐 얘기해도 알아들을 수가 없고 막 외국 사람들이 좀 덜어 있으니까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2기에는 음식으로 소통하라는 푸드 커뮤니케이션 특강 이렇게 해서 아주 와닿을 수 있는 그런 내용으로 좀 정해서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초반하고 강사반하고 두 곳을 제가 운영하는데 기초반 하는 사람들이 강사 과정도 같이 동시에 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이렇게 이제 수료증을 수여할 거고요. 그러니까 푸드 스터디라는 말을 한 것이 푸드는 먹는 거지 뭐 요리하는 거다, 요리를 만드는 방법을 가르쳐주는 걸로 아는데 그거 아니라는 것을 더 강조해서 이번에는 좀 확실하게 알도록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뭐 오감을 자극하고 만나는 food, 이거 충분히 설명을 많이 했는데도 그래도 요리하는 거냐고 질문하는 사람이 아직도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그게 아니라 먹고 즐기면서 이게 표현하는 거, 그것이 이제 이렇게 만들고 발표하고 자기 모든 내용들을 아, 나는 이런 의견에 이런 마음에 이렇게 표현했다는 얘기를 허심탄회하게 서로서로 스토리텔링도 하면서 서로서로 발전하고 마음을 변화시키는 그런 이게 소통이라는 주제가 맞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렇게 했고요. 자, 우리가 Food 커뮤니케이션이라는 주제와 학습 목표는 나의 특징을 찾아내는 거예요. 그 이미지를 만들고 나의 이미지 만들고, 그래서 food 표현을 통해 소통을 실천한다. 긍정적인 언어로 말하기, 전문 강사로서 실력을 배양한다. 이런 목적을 가지고 목표를 가지고 이런 주제를 가지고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걸 잘 기억하셨다가 아, 이런 주제로 하는구나 하는 것을 여러분들 좀 숙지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강사로 도전하는 사람들은 그냥 아, food는 만들고 뭐 이렇게 내 맘대로 이렇게 만들고 작품을 내고 이런 것까지는 알 수 있어요. 그렇지만 이 모든 것이 소통할 수 있는 내용으로 이걸 진행을 해야 된다는 것을 여러분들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소통이라는 말은 모르는 사람들이 없었어요. 아이들도 다 알아요. 그래서 이 쉬운 말로 접근을 하면 조금 강의를 하는데 도움이 될까 싶어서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기초반도 있고 이거 강사반도 있지만 강사반을 하는 사람들도 기초반에 하고 이 소통이라는 주제로 처음 내가 진행을 하는 거니까 그래서 그렇게 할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 기억을 하시고 열정을 다해서 열심히 해주십시오. 사람이 했다 안 했다 하면 절대 내 거 되지 않아요. 꾸준하게 변하지 않게 노력을 하면 결과는 반드시 성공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강사가 돼서 여러분들 많은 사람들을 도와줄 수 있는 그런 마음으로 됐으면 참 좋겠어요. 그러려면 내가 알아야 돼요. 내가 알지 않으면 자신 있게 그걸 진행하기가 참 어렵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자신 있게 진행하고 자신 있게 포부 있게 살아갈 수 있도록 사람들 가르쳐야 되는 사람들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것을 많이 알아두어야 될 것은 꼭 알고 숙지해, 강사가 좀 요것은 꼭 숙지하셔서 강의할 때 꼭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라고 강조하는 거는 꼭 자기 걸 만들어야 돼요. 그래서 이번에 참 많이 강의를 했던 사람들이니까 좀 많이 기대합니다. 여러분들 열정을 다해서 자기 거 만드시기 바랍니다.
저는 큰 소망을 가지고 이번에 좀 가슴 떨려요. 여러분들이 정말 하고자 하는 사람들이 강사로 이번에 도전을 했기 때문에 저는 떨리는 마음으로 여러분들을 대할 거예요. 많이 연구해서 많이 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들 기대하시고 그 열정을 다해서 결석하지 않고 끝까지 함께해서 정말 자격증을 부여잡고 <laughs> 내가 뭔가 지역에서 봉사부터 하면서 내가 이거를 사람들한테 어떻게 알리냐 이런 걸 자기 강의를 만들어야 돼요. 자기 특징 강의를 만들어서 해야 되니까 그렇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저의 소망은 이제 하나씩 이뤄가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도전하는 사람들이 내가 원해서 도전하는 사람들이 있는 거 보면 저는 소망을 많이 갖습니다. 그래서 아, 참 소원을 들어주시는구나 하는 그런 아주 기대감도 영 얼마나 큰지 몰라요. 여러분들 같이 저랑 같이 성장하는 거예요. 저도 성장하고 여러분도 성장해서 봉사하고 그런 자연스러운 분위기 속에 여러분들 이번에 허심탄회하게 다 자기 질문도 많이 하고 저거 내가 강의하는 거다 생각하고 저는 들어주시면 더 좋겠습니다. 자, 우리 강의 때 만나요. 감사합니다.